아니 근데 수상한 기계로 벽에 다림질 중? 진지한 모습으로 뭔가를 계속 확인하는데요.
주차장에서 뭐 하고 계세요?
아, 저희 안전점검하고 있습니다.
안전점검이요?
네, 저희는 현장 조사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한 이후에 책임 기술자와 논의를 거쳐서 보수 보강 자료를 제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먼저 마치 다림질하는 것 같았던 이 작업, 철근의 간격 등을 확인하는 페로스캔 검사인데요.
그건 뭐예요?
네, 파란색은 철근이고요. 철근에 수직근이랑 수평근이 나와 있고 이 건물은 적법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는 육안 검사가 이어지는데요. 손전등으로 벽을 상세히 살펴보는 안전진단팀.
여기 균열 있습니다.
아, 균열 있어?
균열 폭은 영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.
음, 잠깐만.
네. 균열 있어요? 네, 균열 있습니다.
일반인 눈에는 잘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작은 균열. 일단 발견하면 이렇게 사진을 찍어 기록을 남기고 자세한 위치와 균열의 크기 등을 상세히 적어둡니다.
어, 정기 점검을 통해서 일 년에 두 번 계속 진행성을 확인하고요. 어, 그 이후에 이제 보수 방안까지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.